먼저 기도합니다. 오늘 전통적으로 어버이 주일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성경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한 어머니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합니다. 그 어머니 이름은 리스바입니다. 리스바 이름은 알려지지 않고 오늘 성경 여기에 딱 한 번 등장하고 사라지는 이름입니다. 근데 그 어머니의 사랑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어머니는 세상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의 마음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사람들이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아마 여러분도 기억하지 못했을 겁니다. 한 어머니, 이 리스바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야기 시작은 일 절부터 시작하는데 일 절을 읽지 않았으면 일 절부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땅에 웬일인지 한 삼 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기근입니다. 비가 내리지 않는 것은 전통적으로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저주가 임한 시기입니다. 그러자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부르짖고 하나님께 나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된 이유, 땅에 기근이 찾아온 이유, 땅에 징계가 임한 이유를 말합니다. 그 이유는 충격적입니다. 한 삼백 년 넘게 뒤로 돌아가서 여호수아 시대, 가나안 정복 시대, 가나안 모든 족속을 정복하라 하나님 말씀하셔서 정복해 나갈 때 기브아족, 기브온에 사는 기브온 족속들은 여호수아를 속이고 자기 멋지 이 땅에 살지 않는 자처럼 속이고 그건 결국 평화조약을 맺었습니다. 결단코 죽이지 않겠다고, 우리는 함께 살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앞에 맹세합니다. 그리고 그를 죽인 자에게는 저주가 임하라고 여호수아가 맹세합니다. 그래서 삼백 년 동안 기브온 민족은 이스라엘 민족과 있어 노예를 하면서 장작을 펴면서 그 평화가 살아왔습니다. 근데 사울 때, 사울에 출동한 사람들이 이 기브온 민족을 무차별하게 학살했습니다. 아무 이유도 없이 학살했습니다. 그 이유 때문에 지금 하나님의 저주가 내리고 징계가 내려서 이 땅에 기근, 비가 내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 당시는 비가 내리지 않는 것은 정말 치명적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런 일에 기인됐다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알려줍니다. 그 이유란 다윗이 기브온 사람들을 부릅니다. 어떻게 해야 너희 그 원한을 풀어주겠느냐? 어떻게 하면 너희가 그 원한이 없어지겠느냐? 어떻게 하면 너희가 다시 이렇게 마음이 풀어지겠냐? 말하니까 기브온 사람들, 그러면 그 사울의 자손 중에서 일곱 명을 내달라. 그들을 사울의 고향 기브아에서 목을 매달게 되고, 그러면 우리들 마음이 풀어지고 우리가 당신과 평화를 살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그럼 좋다. 그래서 사울의 자손 일곱 명을 내주고 그 일곱 명이 목매다 죽습니다.
그 후에 하늘에서 이제 비가 내리고 땅에 기근이 끝납니다. 이런 비극적인 장면에서 거기 달린 두 아들의 어머니가 바로 리스바입니다. 리스바는 사울의 첩이었습니다. 사울의 첩으로서 그 두 아들이 그 일에 연루돼서 목이 매달렸습니다. 사울의 측근과 그들의 죄 때문에 비참하게 죽어버린 두 아들의 어머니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죄도 아니고 아들의 죄도 아니고 조상의 죄 때문에 비참하게 죽어버린 두 아들의 어머니 리스바 이야기입니다. 리스바는 사형당한 두 아들을 그냥 팽개칠 수 없습니다. 그 언덕에, 사형당한 언덕에 올라서 천막을 치고 두 아들의 시체를 지킵니다. 낮에 새들이 와서 그 시체를 쪼아먹을까 할까, 밤에 짐승들이 자기 아들의 시체를 훼손시킬까 염려스러워서 그 여인의 몸으로, 약한 여인의 몸이지만 그러나 비가 올 때까지, 기약 없이 비가 올 때까지 두 아들의 시체를 떠지 않고 밤낮 그 밑에서 지킵니다. 애절한 어머니 이야기입니다. 두 아들의 시체는 오랫동안 그 장대에 매달렸습니다. 아마도 몸은 다 부패되고 뼈만 앙상하게 남았을 것입니다. 이런 자기 아들의 모습을 어머니가 밑에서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런 리스바의 슬픈 이야기는 온 동네에 퍼져나갑니다. 온 소문은 금방 퍼져나갑니다. 이 소문이 다윗 왕의 귀까지 들렸습니다. 이 슬픈 어머니의 사랑을 그 사람들 다 감동받았습니다. 다윗 왕도 감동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어머니 리스바의 마음을 달래줄 방법을 찾습니다. 그 사울과 요나단 뼈를 가지고 와서 함께 왕실 묘에 장사를 시킵니다. 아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한 그 어머니의 사랑은 이젠 결실을 맺었습니다. 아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어머니가 아니고는 누가 이런 행동을 하겠습니까? 누가 이런 모습을 보여주겠습니까? 이스라엘 율법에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로 말하고 있는 그, 그 시대에 두 아들이 나무에 달려있는 그 저주받은 그 나무 아래 오랫동안 밤낮을 떠나고 지켰다는 사실입니다. 어머니가 아니면 누가 이런 일을 감당하겠습니까? 우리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어머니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알 수 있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바로 어머니의 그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어머니의 사랑은 어떠한가? 가장 먼저는 이 어머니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과 가장 닮은 사랑입니다. 이 땅에서 그 어떤 사랑도 하나님의 사랑과 비교할 수 없는데 그나마 그래도 비교할 수 있는 것이 어머니 사랑으로 말합니다. 십 절 보십시오. 그 이야기죠. 아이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지고 자기를 위하여 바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언제가 될지 기약이었습니다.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봉하지 못하게 하니라. 일곱 명이 목말라 목 달려 죽은 그 현장에 한 여인이 비를 맞으며 비가 올 때까지 오랜 시간 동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비가 올 때까지, 언제 올지 모르는 그 비가 올 때까지. 낮에는 새들이, 밤에는 들짐승이 그 시체에 그 자기 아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도록 버티고 버티고 있습니다. 아무 조건이 없는 사랑입니다. 자기 전적으로 희생한 사랑입니다. 이런 사랑은 누구와 닮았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닮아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저주받았던 나의, 그리고 여러분들을 살게 한 바로 그 애절한 사랑이 녹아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악할 때 우리를 먼저 사랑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를 사니까 원수 될 때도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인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아들을 희생시키셨습니다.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어머니 사랑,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가까이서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고 끝까지 참아주고 기다리는 사랑이지 않습니까? 어머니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머니만큼 조건 없이 사랑을 베푸는 그 사랑이 이 땅에 어디에 존재합니까? 다른 사랑에는 조건이 따르지만 어머니 사랑에는 조건이 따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주는 최고의 모델은 바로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어머니 사랑을 참으로 잘 이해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도 참으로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세상이 변하고 사람이 악해지다 보니까 이 어머니 사랑도 많이 변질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 사랑도 이기적이고 조건적으로 변하는 모습이 빡빡 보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어머니 사랑이 자식들의 마음에 박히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머니 사랑이 변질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어머니의 사랑에 감동받지 못한 자녀는 하나님의 사랑을 잘 모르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잘 모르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하지 못한 아이가 자라서 사회의 중심이 되고 어른이 되면 이 세상 어떻게 들어가겠습니까? 그야말로 삭막한 세상이 되어갑니다. 부모에게서 순수한 조건 없는 그 희생 없는 희생 그 사랑을 받지 못한 아이는 마음이 완악해지고 포악해질 수밖에 없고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하나님의 그 풍성한 사랑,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사랑을 경험한 부모가 있는 아이들은 부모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있고 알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른 사람을 섬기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고 섬길 수 있는 아름다운 자녀들로 성장하게 됩니다. 오늘 어버이 주에서 맞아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 먼저 부모님들, 정말 우리는 내 자녀에게 정말 조건 없이 사랑을 베풀고 있는지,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아이들에게 자녀에게 그대로 흘려보내고 있는지, 우리 자녀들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그 어머니 사랑을 하루 감사하며 받아들이고 있는지 한번 묵상하는 시간 되고 묵상하고 아름다운 시간 되길 바랍니다. 또 어머니 사랑은 어떻다고 말합니까? 어머니 사랑은 또 극단적으로 바로 자녀의 고통에 동참한 사랑이죠. 자녀의 고통은 그냥 그냥 내팽개치지 못합니다. 오늘 리스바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아들의 수치와 고통을 함께하기를 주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은 저주가 달린 나무를 알고 저주받은 곳에 사용받았다고 손가락질하고 뭐 욕하고 지나가겠지만 어머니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머니는 그곳에 함께했습니다. 왜? 어머니니까. 저주받은 죽음을 보면서 다른 사람 침뱉고 욕하고 조롱할 수도 있겠지만 어머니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식들의 수치를 자기를 수치로 여기는 것이 바로 부모님입니다. 리스바도 두 아들이 겪고 있는 모든 수치와 고통에 함께 동참합니다. 예수님 십자가 달렸을 때 모친 마리아가 다른 사람은 침받고 예수를 조롱했지만 온몸으로 우리 아들 예수의 수치와 고통을 함께했듯이 어머니도 마찬가지로 자녀들의 고통에 기꺼이 함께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기독교의 신학의 대부고 모든 기독교의 신학을 정리했다고 말하는 어거스틴, 그는 젊었을 때 방탕한 생활한 탕자였습니다. 어머니 모니카에게는 널리 회자되죠. 그 아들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모니카의 기도 덕분에 어거스틴은 다시 돌아왔습니다. 위대한 신학자가 됐고 기독교 기초로는 놀라운 일을 감당했다고 봤습니다. 그 유명한 이야기죠. 눈물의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눈물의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는 놀라운 명을 남긴 바로 그런 어머니가 바로 모니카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의 실패를 치유할 수 있는 사람은 부모입니다. 그 능력을 가진 사람은 부모입니다. 특히 어머니입니다. 자녀들의 고통을, 당하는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도 부모에 있습니다. 특히 어머니에게 있습니다. 오늘 리스바처럼 자녀의 고통에 동참하는 부모입니다. 그 사랑으로 가능합니다. 자녀가 힘들어할 때, 아파할 때 함께 동참하는 부모, 어머니가 있기에 우리 자녀들은 거기서 힘을 얻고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얻고 그래서 세상을 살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부모와 자녀도 함께 감사하며 함께 어우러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바랍니다. 또 어머니 사랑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에서 어머니는 놀라운 꿈을 가진 사람입니다. 동물들도 보면 그 새끼에 대한 사랑은 끔찍합니다. 끔찍해요. 그러나 꿈이 없는 사랑은 그렇게 본능입니다. 단지 생물학적인 본능이 끝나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본능을 넘어선 꿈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리스바가 이렇게 하는 것은 리스바에게는 자식들의 죽음을 헛되지 않겠다. 자식들이 저주받은 대로 죽은 것으로 끝나지 않겠다. 끝날 수 없다. 라는 꿈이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죄, 조상의 죄 때문에 달려 죽은 자식이지만 어머니 리스바에게는 그 자식들의 죽음이 헛되게 해서는 안 된다. 음, 꿈이 있었습니다. 기억하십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징계 때문에 기근이 나는데 내 자식의 죽음으로 이 나라의 기근이 끝난다면 결국 우리 자식의 죽음은 헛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 어머니의 꿈은 보상을 받았습니다. 성대한 장례식 치렀고 사울과 왕자 요나단의 그 무덤에 함께 묻히는 모든 것이 회복되는 그 사랑이 보답을 받았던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비가 내려줄 때까지 귀하겠지만 끝까지 긴 시간 동안 떠나지 않고 두 아들의 시체를 지켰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리스바가 긴 시간 동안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자식의 죽음을 헛되지 않겠다, 헛되게 하지 않겠다, 헛되게 만들지 않겠다 강한 믿음과 소망, 즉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사울의 죄로 자신이 죽었지만 그 죽음을 통해서 이 나라의 기근이 끝날 수만 있다면 그것이 헛된 죽음이 아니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다윗은 그 어머니의 감, 사랑에 감동했고 사울과 요나단의 뼈와 함께 장사 지었습니다. 그다음 왕의 뼈와 함께 장사 지는 것은 첩의 아들이니까 왕실에 같이 묻혔다는 겁니다. 신분이 회복됐다는 사실입니다. 어머니의 꿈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구약의 놀라운 어머니가 없는 부분이죠. 모세 어머니 요게벳이죠. 그 당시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번성하니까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번성하는 것에 위협을 느껴서 바로 왕이 아들 낳으면 다 어떻게 해라? 나에게 던져 죽이라고 말합니다. 아들 낳으면 그 기쁨 잠시요 슬픔이 몰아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아들 낳으면 너무 기쁜데 그 현실은 기쁨이 아니라 고통의 시대였습니다. 그 아들을 어디에 던져야 되니까 나에게 던져야 됩니다. 이 집안에도 여지없이 이제 그길이 닦았습니다. 그러나 이 요게벳에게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아들, 결국 그냥 주지 않았다는 그 믿음 가지고 놀라운 지혜 속에서 이 아들 생명이 살아납니다. 물에서 건져받아서 그래서 이름이 모세고 그 모세의 유모로서 요게벳이 선택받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점살 뗄 때까지 보통 육, 칠 세 정도 뗄 때까지 그동안에 젖을 물리며 모세에게 신앙을 교육시킵니다. 여호와의 신앙을 교육시킵니다. 짧은 시간입니다. 그 짧은 시간에 그 신앙교육 모세를 모세되게 만들었습니다. 어른이 돼서도 모세는 이 신앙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심어준 그 놀라운 믿음의 꿈 그대로 간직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공주로 사는 것이 훨씬 더 편하지 않겠습니까? 이집트의 왕자로 사는데 바울의 공주로 사는 것보다 노예 민족, 이스라엘 민족의 후손 사이도 다짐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그 노예 민족을 이끌고 출애굽하는 놀라운 지도자로 성장합니다. 어머니 요게벳의 꿈이 아들 모세에 심어 들어갑니다. 가슴 속에 있던 그 꿈, 그 소망, 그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확신이 모세에게 심어 들어갑니다. 꿈이 이루어진 겁니다. 링컨의 얘기도 마찬가지죠. 링컨에게 주어진 어머니 그 성경책, 백악관을 나올 때까지 백악관이 끊임없이 기도한 자가 되고 미국의 가장 미국스러운 가장 아름다운 나라, 가장 위대한 대통령 만든 그 놀라운 꿈이 모 링컨의 어머니의 마음에서 나옵니다.
그 손에 주었던 그 성경책, 그것을 품고 링컨은 놀라운 꿈을 꾸고 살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어머니 사랑은 꿈이 있는 사랑이 참된 사랑입니다. 그 꿈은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요베, 링컨 어머니, 그리고 오늘 리스바 모두 하나님의 꿈이 있었기 때문에 자녀들이 위대한 인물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스스로 질문해야 됩니다. 나에게는 꿈입니까? 자식을 참 좋아하고 사랑하고 자식 아끼고 자식이 아끼면 희생하는 그 안에 꿈이 있는 희생입니다. 꿈을 회복하고 꿈을 가져간 여러분들에게 바랍니다. 꿈이 없으면 자식들에게 세상의 성공의 꿈을 심어줍니다. 성공의 길을 유도하고 성공의 차, 세상으로 가는 그것을 심어줄 수밖에 없는 것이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꿈을 가져 품어야 합니다. 우리가 향하는 그 놀라운 그 모든 사랑이 하나님께서 열려있는 사랑이 되어간다는 사실을 먼저 하나님의 꿈을 꾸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부모가 먼저 돼야 돼요. 여러분, 꿈이 없는 사람은 본능에 불과해요. 본능. 동물도 그 새끼들이 그 양육방식에 살아도 강하게 키우죠. 본능이 필요해요. 그 세상에 적응하도록 거기서 강한 자들을 키웁니다. 꿈이 없으면 우리도 아이들을 그렇게 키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상황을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무 조건 없이, 어떤 대가도 없이 우리 다 부어주시고 우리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의 그 자격을 회복시켜주시고 위대한 사람의, 위대한 삶의 꿈을 꾸게 하시고 그냥 그렇게 살게 하는 게 아니고 끊임없이 주인을 꿈꾸면서 연약한 사람을 돌보면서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신 그 꿈을 간직하고 이 사랑을 자녀들에게 흘려 보내는 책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먼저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꿈을 꾸신 여러분에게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들의 고통에 동참합니다. 자녀들의 기도를 키우면서 사랑을 받는 그런 부모가 됩니다. 또 자녀들은 이렇게 말하죠. 주 안에서 내 부모를 뭐라? 공경하라. 이 공경은 하나님에게 쓰는 단어예요. 신적인 단어예요. 누구에게 공경하는 말이 없어요. 하나님만 공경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자녀가 누구를 공경해야 됩니까? 하나님 공경하듯이 부모를 공경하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자녀들은 자녀답게 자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질서고 하나님의 안에서는 질서예요. 그렇지 않아요. 양육관계에서 같은 형제지만 연약한 자를 형제끼리 다투고 형제끼리 제거해버리는 그런 양육방식의 세계에서 스스로 발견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성경 자녀들에게 주 안에서 내 부모를 뭐라? 공경하라고 말합니다. 여기는 조건이 없어요. 부모의 사랑이 조건이 없듯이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해서는 조건이 없어요. 그냥 그 부모님의 사랑에 부모님은 하나님 존경하듯이 하나님 대하듯이 존경하고 공경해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저밖에 없지만 아버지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중심이 어머니기도 어머니를 중심으로 했지만 부모는 동일하게, 아버지도 여기서 비껴나올 수 없어요. 아버지도 동일하게 꿈을 가지고 자녀들을 기도하고 함께 아프며 하나님의 꿈을 심어주는 그런 부모가 되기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음.
기도드리겠습니다.